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딸낚TV 딸기꽃 인사드립니다. 오늘 가덕도에 무늬오징어 낚시 왔어요. 지난번에 실패를 했는데 오늘 한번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죠. 오늘 바람도 있고 파도도 있고 느낌 좋습니다. 캐스팅. 뒷바람이 보니까 와, 한 이거 체감상으로는 한 200m 날아간 것 같아요. 엄청 날아갑니다. 네, 뭐 힘이 워낙 좋으니. 자, 일단 에기는 3.5호 쓰고 있습니다. 요 지난번까지 대를 L대를 쓰고 있었어요. 제가 지난번에 이 어복이 좋은 M대를 갖고 와서, 이 M대랑 L대랑 액션이 좀 차이가 나니까, L대가 좀, 액션이 잘 안 들어가는 게 아닌가 싶어가지고 M대를 갖고 왔습니다. 오징어가 입질을 하면 초리대 끝에가 아마 움직임이 있을 겁니다. 따라와서 앞에서 물었어요. 자, 히트, 히트. 여러분 왔습니다. 자, 바로 왔죠. 여러분 기다리던 무늬오징어입니다. 자, 무늬오징어. 무늬오징어가 따라와서 물었어요. 개체수가 조금 있다고 생각을 하고 한번 많이 잡아볼게요. 캐스팅. 뭐 대충 던져도 뭐 200m 날아가네요. 오호. 히트. 아, 좋습니다. 히트. 잘 치고 나간다. 오호, 꾹꾹꾹. 오호. 자, 히트. 힘이 좋아요. 오호. 자.
여러분, 무늬오징어입니다. 무늬오징어. 자, 두 번째 사이즈는 고구마 사이즈. 와, 바람 불어. 히트! 자, 한 마리가 딸려 나옵니다. 한 마리가. 으이샤, 아이고, 작아라. 자, 이 사이즈는 계란 사이즈입니다. 계란 사이즈. 사이즈가 너무 작아요. 예쁘죠? 자, 이 계란 사이즈 이런 거는 방생을 해줄게요. 자, 계란 사이즈 무늬오징어. 여러분은 지금 고품격 낚시방송 딸낚TV 시청하고 계십니다. 아우, 작아. 자, 놔주도록 할게요. 가서 크면은 만나자. 어우, 잠깐만. 야, 올라오면 어떡해. 내려가야지, 마. 상처가 슬슬 나기 시작하네요. 이게 무늬오징어들이 이빨로 물어 뜯은 거예요. 애기 새 거였는데. 자, 무늬오징어 약속의 시간. 지금 현재 존 나르세님은 울진에서 지금 열심히 무늬오징어와 싸우고 계십니다. 아하. 뭔가요? 자, 엄청 큰 물고기 한 마리. 아, 이거 미역치네요, 미역치. 이게 쏘이면은 이렇게 사람이 응급실 가야 된다는 그 미역치예요. 자, 엄청 큰 물고기를 잡았습니다. 이거 손으로 절대 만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생긴 물고기는 절대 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여기서 쏴요. 여러분들은 지금 고품격 낚시방송 딸낚TV 시청하고 계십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아까 잡은 미역치보다 더 작아요. 와, 손맛이 끝내줬습니다. 지금 막 드래그을 치고 나가는데 깜짝 놀라서 지금 챔질 해보니까 보이시나요? 자, 와, 손톱 크기만한 미역치 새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우, 손맛 너무 좋았어요. 오. 히트! 치고 나갑니다. 무늬오징어 특유의 손맛. 오랜만에 무늬오징어 한 수 또 했습니다. 이게 실력입니다. 여러분, 무늬오징어가 바다에 없는 게 아니에요. 자, 있습니다. 자, 방금 영덕에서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네, 존 나르세님이 드디어 갸프질을 해서 무늬오징어를 잡았다고 하네요. 그 갸프를 쓴다는 거는 무늬오징어가 커가지고 이 낚싯대로 못 잡아요. 못 끄집어 올리기 때문에 갸프를 쓰는데, 드디어 그 갸프를 구매하고 처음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갸프입니다. 오징어를 끌어올렸다는 얘기예요. 오징어가 얼마나 컸으면.
수고하셨습니다.
와, 키로급. <laughs> 아, 또 힘들게 고고 완수했습니다. 자, 세 마리째. 자, 네 마리째. 와, 진짜 키로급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피딩인 것 같습니다. 피딩.
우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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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